으쌰. 안녕하세요, 실장님.
안녕하세요.
실장님, 오늘 메뉴 뭐예요?
백반집을 찍는 거 보니까 백반.
오늘도 백반?
나오고.
딱 봐도
아, 근데 진짜 고등어조림 너무 맛있어.
바로 깐 그 신선함. 이게 영순이죠, 영순이.
아, 야. 이거 방송 보면은 엄마가 놀라실 것 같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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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게 좋아.
저 그거 먹고 싶어요. 게장.
근데 서울에서 먹던 백반하고 목포에 와서 먹는 백반하고 뭐 다른 게 좀 있어요?
있어요. 주 메뉴가 있는 느낌? 인데 여기 내려와서 먹는 백반은 주 메뉴가 있긴 있지만 다 맛있어요.
저는 일단 가격.
양도 사실.
맞아. 소시지 나오는데.
아, 백반집에 가면 뭔가 집에서 먹는 듯한 맛이 나는 거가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엄마가 해준
엄마가 해준 것 같은, 혹은 할머니가 해주신 것 같은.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게 꽃게탕. 꽃게탕을 진짜 잘 끓이세요, 엄마가.
어머니가 다 요리를 잘 하시지만 전 청국장. 엄마가 끓여주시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소고기 미역국. 기가 막혀요, 진짜. 들기름에
아, 들기름에
미역을 볶고, 다시 들기름에 소고기를 볶고 미역국 볶아서 다시마를 볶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 비법은 다시마, 아니 다시다. 네, 엄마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 장날이구나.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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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아, 저도 여기 추천받아서 온 거예요. 추천.
누구한테요?
저희 국장님한테.
제발 사랑 좀.
다리가 없어.
어머니 여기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돼요?
장사 잘 돼요. 아, 요즘 장사가 너무 안 되는데.
잘 될 때는 어떻게 되는데요?
잘 될 때는 기다리고 있어요.
밖에서 줄 서서.
아예 행주 아까 좀 닦아야.
우와.
오자마자 나왔어.
뭐야.
18가지.
아니 아까 7, 8개만 나와도 많이 나온다 했는데 18개 나왔어. 이거 알지? 장조림. 장조림 나와줘야지.
아, 너무 배고파. 우와, 이거 뭐야?
정어리? 나왔다.
뭐야?
이거 뭐예요?
고등어?
이렇게 많이 나오다니?
지금 점심족 역사상 최단시간으로 나온 것 같아요.
맞아.
네.
괜찮은 백반집은 밥이 맛있어. 맞아. 밥이 맛있어. 진짜 맛있어.
하얀 밥을 푹푹 씻어
이렇게 흰 쌀밥에 굴 이렇게 딱 하나 올려서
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
반찬도 골고루 골고루 냠냠 맛있는 밥이
좋아요. 한 분이 더 계세요. 송가인 씨가 계시네요.
언제 오셨대 또?
언제 오셨대? 뭐지?
동태찌개? 동태찌개?
동태 간재미.
가오리.
넙치?
생선이 한 개가 아니에요.
아, 그러네. 여러 개네.
어때요?
맛있어. 참기름 그 고소한 냄새가 엄청 많이 나.
백반집에서는 제일 처음으로 먹어봐야 될 게 김치. 김치를 먹어봐야 돼요.
너무너무 김치가 좋아. 아싸아싸 김치.
딱 보면 알죠. 저는 딱 보면 알아요.
김치 김치 짜짜.
이거는 보쌈 있어야 돼. 보쌈. 약간 좀 김장김치 맛도 좀 나고.
와, 이건 뭐야?
약간 조개젓갈처럼 보이는데?
조개 아닌데? 조개예요? 아니잖아요.
오징어 젓갈도 아니고.
자, 이렇게.
나도 먹어볼게.
근데 확실한 건 맛은 있어.
이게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아, 뭐?
뭐야?
몰라, 난 잘 몰라. 이거 바지락젓. 바지락젓.
바지락.
예, 예. 조미료는 안 쓰는데.
아예 안 써요?
아예? 영?
찌개는 다시다가 들어가는데 솔직히 요 저기는 안 들어가요. 예. 예.
어머니 근데 손님 이렇게 많으시면 몇 시부터 나와서 준비를 하세요?
아, 저 장날은 새벽 3시에 나오고.
새벽 3시?
예, 예. 우리는 얼마 안 됐어요. 한 23년?
23년?
예, 예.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사람들은 막 30년, 40년 했는데. 나는 얼마 안 돼요.
그럼.
그러니까 이게 혼자 살면 백반 이렇게 밥, 엄마 밥 같은 거 먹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너무 맛있어요.
게장 리필이 될까요?
아, 그게 의문인데.
그래서 빨리 먹고 나서 한번 시켜봐요.
한번 해보자고? 그럼 제가 나머지 거 하나 먹어볼게요. 사장님, 혹시 게장 리필 돼요?
뭐 게장?
네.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많아.
와.
뭐든지 추가로 드리고 밥도 세 그릇도.
이거 방송 보면은 엄마가 놀라실 것 같아요.
왜?
제가 원래 생선조림을 안 먹어요.
나도 고등어 안 먹어.
근데 지금 계속 이거 먹고 있잖아요. 엄마가 집에서 해주는 걸 안 먹어.
근데 고등어가 나도 비려서 안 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하나도 안 비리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세 그릇.
내가 싹 빼먹었어 지금.
그러네.
원래 생선 조림의 포인트는 우리 엄마가 항상 무라고.
그럼 무가 맛있어. 아, 근데 진짜 고등어 조림 너무 맛있어.
베스트 3 한 번씩 골라볼까요?
베스트 3?
하나만 고르기엔 너무
너무
아, 맞아, 맞아.
많으니까.
많아요.
부동의 top 1. 고등어 조림.
고등어 구이를 먹을 수 있네.
굴.
김치.
너무너무
딱 이렇게 기본 반찬 3개가 저는 제일 맛있었어요.
그러면 저는 베스트 3를 진짜 1번 이거. 바닥까지 보면 한 4개 먹었어요.
많이 먹었네.
약간 참기름 맛 나는 것처럼 되게 고소한 맛이 나서 이건 진짜 1등.
맞아.
그리고 2등은 고등어 조림. 오히려 이렇게 살을 씹을 때마다 좀 고소한 맛이 나오는 것 같아요. 좋고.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저는 아까 아버님이 추천해 주셨던 이 고추. 이게 진짜 맛있어요. 되게 새콤달콤해요.
저는 일단 밥.
아, 센스 있다.
이 밥이 남달라요.
맞아.
그리고 밥과 가장 잘 어울리는 김치. 김장하고 나서 막 밥에 한술 떠서 먹는 맛. 그런 김치 맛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파래. 저는 항상 파래를 찾아서 먹거든요.
오, 그래요?
파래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너무 반찬에 치중해서 얘 얘기를 안 했는데, 이거는 굳이 순위에 넣지 않아도 다 알죠?
메인? 맛있어.
이게 진짜 제일 시원하고.
이게 영순이죠, 영순이.
영순이.
영순이 좋다.
영순이.
먹어서 다 없애야 해.
아.
맛맛맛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래. 맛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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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맛 맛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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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맛. 혀끝에서 봐, 입안에서 봐, 유혹해 뭔가 홀린 것 같아.
흰밥이랑 어울리는 반찬이 너무 많다. 흰 쌀밥이랑 딱 먹어도 맛있는 반찬이 진짜 많아요.
맛있는 것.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진짜 회사로 돌아가요?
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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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너츠 사주기로 했잖아요.
피디님이.
그렇게 많이 먹고 또 먹어?
감사하게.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오빠 까따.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아무 생각하기 싫어.
저는 정말 신중하게 고르고 있어요.
아무개로 살래 잠시.
그렇게 많이 먹어놓고 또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so boring.
와.
아무래도 리프레시가 시급한.
진짜 밥 먹고 나서 단 음식은 끝없이 들어가는 것 같아.
원래 단짠단짠이야.
아저씨 주세요 단짠단짠 하는 맛. 기분 나빠요 몸에 나빠요. 먹어서 다 없애야 해. 적당히 말고 더 많이 더 많이 줘요. 맛맛맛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래. 맛있는
이게 전라도의 밥상입니다. 반찬 보셨죠? 맛도 보셨죠? 전라도 최고입니다.
뭔가 이렇게 지쳐 보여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튀김도 먹고 밥도 많이 먹고 밤도 먹고.
<laughs> 예전 그 그릇부터 예전에 우리 할머니네 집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그릇이었고 맛도 그랬고 그래서 약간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리워지는, 그리고 시장 구경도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피디님의 도너츠 그리고 이제 곧 마실 커피까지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네요.
갈 줄 알았는데 안.
먹어서 다 없애야 해. 호로록 너를 맞이하기 전 준비할게. 숟가락 젓가락 내 앞에 가지런하게. 맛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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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맛 맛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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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맛 혀끝에서 봐 입안에서 봐 유혹해 뭔가 홀린 것 같아.